<laughs> 어떡해. 어떡해. 우리 밤이 이거 갖고 놀고 싶어서 어떡해. 콩아, 이거 밤에 한번 줘볼까? 이게, 그러니까, 사이좋게 너 쬐끔 갖고 놀았으면 쟤도 쬐끔 갖고 놀아야지. 아휴, 욕심쟁이 진짜. 욕심이 너무 많아요, 우리 콩이. 이 인형 욕심이 너무 많아요. 응? 인형 욕심이 너무 많아요, 우리 콩이. 우리 콩이 인형 욕심이 너무 많아요. 이거 어떡할 거예요? 밤이도 갖고 놀고 싶대요. <laughs> 다시 우리 밤이가 찾았다. <laughs> 아이고 정말. 그게 그렇게 갖고 싶었죠? 아이고 우리 밤이 많이 가지고 놀아 이제. 응, 뺏기지 말고. 힘들게 다시 찾았네. <laughs> 아유 이뻐라. 그게 뭐라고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어떻게 찾은 건데 그지 밤아? 어떻게 찾은 건데? <laughs>